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과열 끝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기화를 대비하는 중국 기업들이 중국 정부에 지원을 요청하고 있는데요. 중국의 어떤 기업들이 제재를 받고 있는지 또 그 이유는 무엇인지 정리해봤습니다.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를 비롯한 파이브지 감시장비, 드론 기업까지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소위 기술 패권 전쟁의 양상을 띠는 가운데 중국의 기업들은 자립이 살길이라며 정부의 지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연일 미국의 노골적인 중국 공격이 점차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사월 말까지만 해도 무역 협상이 막판 이루어질 듯 했지만 돌연 중국의 태도 변화로 인해 무역 협상은 결렬됐고 미국은 거침없이 국제적인 기술 패권을 흔들며 위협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현재 중국 기업들은 하나같이 미국 행정부 및 의회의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은 국제적으로 급성장하고 있는 중국의 유력 기업들만을 골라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업들은 중국 정부로부터 자금 조달, 정부 사업 참여, 독과점 위상 유지 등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이 제재 중인 중국 기업들은 어떤 곳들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화웨이는 차세대 이동통신기술 파이브지에서 글로벌 선도기업으로 평가받으며 세계로 사업을 확장 중이었지만 미국 상무부를 통해서 핵심 부품, 기술 지원 등을 차단당했습니다. 이에 앞서 푸첸진화는 독자적인 반도체 개발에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았던 기업이었고 통신업계의 또 다른 거물인 제티이, 중징통신도 수출 제한 블랙리스트로 제재를 받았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또한 중국이 자국민 감시용으로 발전시킨 씨씨티비 사업과 관련해서 하이크비전, 다화, 매그비 등 대표적인 기업들에 대해서도 수출 제한 조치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중국이 안면과 걸음걸이를 인식하는 감시장비 기술을 통해서 중국식 권위주의 통치체계를 주변국들에게 전파하려 한다는 점을 이유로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이 보유한 글로벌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상업용 드론 디제이아이에 대해서도 미국의 정보들을 빼돌려 중국 정부에 보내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 정부의 중국을 억제시키려는 움직임에 대해서는 미국 의회 여야 모두 더욱 기술 견제를 강화하라는 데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실상 전 세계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중국 기업들은 중국의 십 대 첨단 제조업 육성과 자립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중국 제조 이공이오 프로젝트를 위해서 광범위하게 전 세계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러한 강경 조치에 대해서 중국의 챔피언 기업들은 장기화를 대비해서 기술 자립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미국과의 분쟁에 대처할 수 있도록 중국 정부의 지원을 강하게 어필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중국과 미국은 보유하고 있는 기술과 시장을 놓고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미국 스티븐 므누신 미국 재무장관은 중국과 무역 협상을 위한 대화는 아직 계획된 것은 없다고 말했지만 하원 금융위원회 증언에서는 유월 말 지이십 회의를 앞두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 국가주석이 만날 가능성은 높다고 전했습니다.